아, 오늘은 하나님이 추구하는 행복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제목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좀 구 절까지 읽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길어서 좀 잘랐어요. <laughs> 우리 권사님 힘들어하실까봐 어, 그렇게 했는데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정복의 시대가, 정복의 시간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요단강을 건너기 이전에 이제 모세가 자신의 생이 얼마 남지 않은 그 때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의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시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그 모세의 여러 이야기들 중에 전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너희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지 내가 알려주겠다라고 하면서 당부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을 시키시면서 그들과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약속의 땅으로 꼭 인도하여 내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 주셨는데, 거기에 수많은 적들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조금만 더 자세히 해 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땅이 텅 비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 여러 종족들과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곧 있을 그 전쟁을 위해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보면 모세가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에 와서 이 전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조금은 새삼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 이 길까지 오는 동안에 그 광야의 땅에서 사십 년 동안 있는 동안에 전쟁을 한 번도 안 하지 않았거든요. 다른 적들을 만났고 그들을 또 정복하며 그들이 여기까지 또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세가 그들에게 무언가 지금은 더 자신이 하고 싶은, 그들에게 해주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이 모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봐야 되는 것은, 왜냐하면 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모, 모세의 그 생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은 그 귀하고 귀한 시간을 굳이 할애하고 쪼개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굳이 그 전쟁에 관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오늘 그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내용 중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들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우리는 이 전쟁을 준비시키는 모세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추구하는 행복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행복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갑작스러운 고백이긴 한데요. 저는 군대는 다녀왔는데 일반 군대랑은 조금 다른 데를 다녀왔어요. 의무경찰이라고 아세요? <laughs> 웃겨요 이게. <laughs> 의무경찰이라고 해서 제가 자원해서 그렇게 갔다 왔습니다. 어, 갔다 와서 그러다가 보니까 사실 군대에 관한 어떤 뭐 체계나 이런 것들을 어, 거의 전혀 모른다고 해도 어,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부끄러워해야 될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어떤 군대의 체계나 어떤 전쟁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장비를 사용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전혀 제가 모르잖아요. 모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에서 전쟁을 대비하기를 바라는 그 모세의 마음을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당부해 주는데 그 내용이 군대를 그렇게 의무경찰로 <laughs> 다녀온 저도 조금 이상한 것 같은 거죠. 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말씀의 중간에 보면 적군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일반적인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인원수가 적고 적이가 많으면 우리가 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아니요, 최소한 우리가 그 전쟁에서 비기기라도 하려면 이 전쟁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야 하는지 머리를 꽁꽁 싸매고 막 우리가 그 전략을 짜고 막 이 군대 안에서 이 정보 체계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군대가 이것들을 모두 숙지를 해야, 완벽하게 숙지를 해야 그나마 그 전쟁에서 비기거나 정말로 어, 속된 말로 운이 좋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모세가 그들에게 당부하는 첫 번째 말이 무엇이냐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략을 짜자, 전략을 잘 짜자 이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기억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떤 하나님이요? 애굽에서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과 오늘 그들이 앞으로 치를 그 전쟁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킨 이후에 원래는 그 땅에 우리가 지도를 여러 번 봤잖아요. 그러면 이 애굽 땅에서 약속의 땅까지, 애굽 땅에서 약속의 땅까지 그들이 가는 그 길이 아무리 많이 쳐줘도 사십 년은 안 걸려요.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땅이 아니라는 것을 그렇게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이나 그 광야에서 헤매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렇게 그 땅 가운데 이렇게 헤매게 하셨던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출애굽을 하기 이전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사백 년에서 사백 년에서 사백삼십 년 정도 하지요. 그러면 그들이 그렇게 살아갔다면 그들이 싫어도, 정말로 너무 싫어도 노예 근성이 거기에 뼈에 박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박혀 있는 노예 근성을 뿌리채 뽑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그렇게 그 사십 년 동안 광야의 땅을 돌아다니게 하나님께서 만드셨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 사십 년 동안 그 자리를 그 광야에서 헤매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이 깨닫고 조금은 더 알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여러 가지의 기적과 여러 가지의 그들의 생을 취하시는 그러한 기적과 또 매우 힘든 그들의 마음이 어려워지는 여러 가지의 사건을 계속해서 겪게 만드셔서 결국에는 이 요단강 앞에까지 다다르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갈 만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자격을 갖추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계속해서 단련시킨 것을 우리 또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이제 계속해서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갈 그 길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들이 지금 그렇게 이해를 했다면 이제 두 번째로 그들에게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진짜로 작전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겨야 되거든요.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일 절 말씀에서 두려워하지 마라. 그 하나님을 기억해라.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라. 사기를 막 증진시켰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딱 나와야 되는 게 이제 그 작전을 다 알고 있는 작전 참모, 막 장군, 장교들이 나와서 명령을 하달하고 착착착 갖춰가지고 이제 전쟁에 이길 준비를 해야 하는데 누가 나왔나요? 빨간색 글자입니다. 누가 나왔습니까? 제사장이 나왔습니다. 제사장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잘 많이 읽으셨기 때문에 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으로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 성경을 많이 하나님 앞에서 또 보고 읽고 이해하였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에 치르고 있는 그들의 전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전쟁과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하여 치르는 전쟁은 성전이라고 해서 거룩한 전쟁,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그러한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거룩한 전쟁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언급돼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제사장이어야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절 말씀 보여주시면요, 그 제사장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어, 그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나아가서 고합니다. 이 절, 이 전 말씀이요. 네, 나아가서 고하는데요. 어, 저게 나아갔다, 고했다라는 이 말들을 좀 히브리어 말로 좀 바꿔서 원어로 생각을 해보면 저 나아가다라는 말이 나가쉬거든요. 그래서 원어의 뜻을 보면 가까이 가다 이고요. 저 고하다, 고하여라는 것을 보면 아, 아바, 아바르라고 해서 말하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바꿔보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서 그들에게 말하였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조금 문자적으로만 이해를 해보면 많잖아요. 그렇죠? 제사장은 한 명이고 듣는 사람들은 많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마이크가 없었기 때문에 더 잘 듣게 하기 위해서 더 가까이 가서 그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게 매우 합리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전달자입니다. 그런 제사장이 그들에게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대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제사장이 사람들에게 더욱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은 그들에게 어떻게 다가오냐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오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저 제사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겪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시켜주고 계시는구나. 이해되세요? 이해되세요? 그냥 이런 육신적인 가까이 다가가서 소리가 안 들릴까봐 가까이 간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이 제사장이 그들에게 최대한 가까이 가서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 알려주고자 하는 그 제사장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여기에 보시면 지금 네 가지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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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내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는데요. 이것이 가만 보면 각각의 다른 네 가지가 아니라 겁내지 말라에서부터 놀라지 말라까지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저 겁내지 말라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바꾸고 또 원어에서 이것을 번역해 보면 마음이 녹다라는 뜻이에요. 겁내지 말라는, 겁내, 겁내다, 히브리어로 바꿔보면 마음이 녹다라는 거예요. 즉 마음이 약해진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거기에서 너무 기뻐 날뛰는 사람은 없겠죠. 두렵습니다. 그들이 어떤 정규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앞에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전쟁의 순간이 다가오게 되면 누가 나가고 싶겠어요? 그럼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마음이 약해지면서 아, 이거 진짜 전쟁을 내가 나가야 되나? 아, 진짜 안 나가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계속되고 계속되고 계속되다 보면 이게 두려움으로 다가와요. 두려움으로 다가온 그 마음이 확 풀리거나 이것이 해소되지 않고 계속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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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면 떨립니다.
두려움이 더 깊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떨리는, 그래서 조금 당, 달라진 거예요. 겁내고 두려웠을 때는 어떤 심리적인 것으로 왔다면 이제 떨리는 것은 겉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떨리는 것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되다가 보면 이것이 결국에는 놀라게 되는 더 공포감으로 이것이 깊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제사장이 앞에서 이야기를 했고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이 계속해서 뭔가 사기를 충전하고 있지만 사실 전쟁 앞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심정은 이랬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사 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에서 너희 두렵지, 놀랍지, 떨리지, 니네 지금 죽을 것 같지, 하지만 너희가 나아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그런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해서 너희 적군과 싸우실 거야. 그러면 우리가 승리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용기를 한번 내어보자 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라고 이해를 하면 조금 원래의 전하고자 하는 뜻과는 조금 다릅니다. 용기를 내는 것도 맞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사기를 충전하는 것도 맞는 것 같잖아요. 그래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치러왔던 그 전쟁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스라엘이 싸움을 잘해서 이긴 적이 있나요? 하나님이 내가 저들을 너의 손에 붙였다 라고 해서 나갔던 전쟁에서 승리하였고요. 내가 너에게 저 땅을 허락한다 라고 했을 때 나가서 이스라엘은 승리했습니다. 반대로요, 계속 이기다가 보니까 이스라엘 어깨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 이거 나가면 이기겠는데 숫자도 얼마 안 되는데 나가서 싸웠을 때는 어떻게 해요? 졌습니다. 용기 없이 벌벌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나아갔을 때는 이겼는데 용기가 팍 올라와서 전쟁에 나아갔을 때는 졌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 절과 사 절의 내용을 이어서 보고 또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냐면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사 절의 저 말씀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이제 용기를 내서 나가면 이깁니다라는 말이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구원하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나간다면 우리는 앞으로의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의 삶으로 조금 가져와 볼까요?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셨죠. 그리고 또 어, 지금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봄심방 기간입니다. 그렇죠? 봄심방 기간이기 때문에 어, 여기저기 또 가정 심방을 하다 보면 아휴, 얼마나 전쟁 같은 삶을 살아오셨는지, 얼마나 지금도 전쟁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삶의 무게를 그렇게나 견뎌오시면서 얼마나 겁나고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떨리고 얼마나 놀라운 순간들을 살아오셨을까요? 하지만 그것들을 너무나 감사하게도 극복해내고 극복해내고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는데, 이러한 우리의 삶 가운데 닥쳐지는 전쟁과 같은 삶을 우리의 용기로는 이겨낼 수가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그런 인생 가운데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삶을 살아오셨다라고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 가운데 이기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이 더욱더 견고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서도 온전히 승리만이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제사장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갑니다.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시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라면서 이제 오, 육, 칠 절로 이렇게 쭉 이야기가 넘어가는데요. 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 말을 조금 그 뉘앙스를 살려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이란 말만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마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서의 뉘앙스는 이런 겁니다.
자, 잘 들으시고요. 해당하시는 분들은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먼저 어, 지금 새 집을 지으셨는데 낙성식 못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절이요. 네, 포도원은 지금 농사 열심히 하셨는데 아직 포도원에 이렇게 포도를 맛을 못 보신 분들은 손 들어보세요. 네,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그 결혼 준비를 지금 앞두고 계시는데 약혼만 하시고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손 들어보실까요? 네, 돌아가시면 됩니다. 어, 진짜 그렇게 했습니다. 어, 전쟁 중이에요. 아니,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데리고 와서 지금 이 작전을 함께 하고 막, 막 이겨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음도 모으고 뜻도 모으고 막 생각도 모으고 일단 사람부터 모아서 이러한 것들을 하려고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사람을 자꾸 돌려보내요. 그런데 그 돌려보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어떤, 어떤 개인의 어떤 개인적인 결함 때문에 전쟁을 못할 만한, 혹은 또 어떤 진짜 어쩔 수 없는 사정 때문에 전쟁을 못할 만한 사람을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요, 집을 새로 지어서 농사를 이제 막 맞춰서 사랑하는 애인이 기다리고 있어서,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 지극히 개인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돌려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그, 이, 그, 그 당시에 처해 있던 상황에서 집, 집 그리고 뭐 밭, 결혼이잖아요. 못 막았을까요, 진짜로? 맘만 먹었으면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왜요? 대의 명분이 있잖아요. 나라의 전쟁이라는 큰 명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이런 것들은 조금 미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죠. 아니, 집 짓고 낙성식 하는 건 알겠는데 일단 전쟁이 급하니까 그거는 뭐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일단 일단 할 수 있으니까 와봐. 포도원, 그치, 농사 되게 중요한데 아니 뭐 그건 내년에 지어도 되잖아. 결혼? 약혼했으면 일단 오케이. 도망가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일단 전쟁 끝나고 가서 그 뒤에 해도 늦지 않잖아. 못 가게 할 수 있어요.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실제로 이러한 거수를 하여서 집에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그들이 돌아갈 때 아, 아싸 좋아 하면서 막 개인의 행복이 너무나 기뻐서 이 나라의 전쟁에서 빠질 수 있다는 것이 기뻐서 그들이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아가도록 아예 법으로 못 박아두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요, 그 성경에서 국가의 이익보다, 국가의 그 명분보다 개인의 행복을 더 가치 있게 여기셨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못 박아서 이게 실질적으로 행해질 수 있도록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실제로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그런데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여보, 나는 주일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게 너무 행복하니까 나는 집에서 예배를 드릴게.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렇게 악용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것이 개인의 선택이지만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그 중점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일 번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것은 우리의 개인이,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한 생명이, 그 천하보다 귀한 그 생명이 주님께서는 행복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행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그것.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바는 우리의 행복, 개인의 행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무언가 강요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일이든 세상 일이든 그에게 다가갈 때에 권유로 다가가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우리가 대하는 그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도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씀을 가끔 하세요. 아유, 뭐 이제 다 늙었는데 적당히 살다 가야죠. 그런 말씀 좀 하지 마세요. 여기 계시진 않은 것 같은데 음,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행복은 어리든 나이가 많든 젊든 다 추구해야 돼요. 주님은 우리가 죽는 날까지 행복하기를 바라십니다. 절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의무거든요. 의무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너희는 행복해라. 너희는 그 행복을 추구해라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행복을 추구하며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세상 가운데 전쟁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 안에서 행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명령을 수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인생의 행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이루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